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 오 인 이상 집합 금지가 지난 연말부터 시행 중입니다. 해마다 이어져 온 송년 모임이 모두 취소되었는가 하면 신정에도 또 지난 설에도 가족 모임조차 가질 수 없었죠. 랜선 세배, 언택트 차례로 아쉬움을 달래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오 인 이상 집합 금지 조항을 어겼을 경우 고발 조치되고 벌금 과태료가 인당 십만 원이라고 들었습니다. 벌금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어떻게든 코로나를 이겨내야 하니까 온 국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협조하는 거죠. 그런데요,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 그 사람들은 다른 세상을 사는 것 같지 않나요? 사적 모임 금지 예외 조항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공공기관 업무 수행의 경우 예외 적용을 받는데 여기에 공영방송 및 영화 제작이 들어있었어요. 방송 프로그램 제작에 오 인 이상 집합 금지를 적용하기 어렵잖아요. 드라마는 물론이고 뉴스 같은 경우 여러 인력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방송은 예외로 해주는 거예요. 편의를 봐주는 거죠. 그런데 리얼리티 프로그램, 관찰 카메라 형식의 프로그램은 그 제작자 또 출연자들이 늘 리얼을 강조하잖아요. 실제 상황이라고. 그럼 실제 상황을 적용하는 게 맞죠. 이월 이십이일에 방송된 제이티비씨 독립만세 첫 회에 송은이 씨 집이 나왔습니다. 송은이 씨 어머니가 몇 차례 화면에 잡혔는데 계속 마스크를 하고 계셨어요. 저는 관찰 예능에서 이렇게 철저하게 지키는 거 처음 봅니다. 딸과 둘만 있는 설정이었지만 집안에 촬영을 위해서 스태프들이 와 있었으니까 의당하시는 거죠. 이렇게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키는 거, 이건 상식인 거예요. 그러나 대부분의 리얼리티 예능 프로그램들은 상식 파괴. 이월 십오일 밤에 방송된 sbs 동상이몽 너는 내 운명 백팔십사 회에 전진 류이서 씨 부부가 홍서범 조각경 씨 부부와 김구라 씨, 김태원 씨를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일산 식사동에 거주하는 주민 모임이라는 명목이었어요. 아니, 조선간의 세배도 랜선으로 하는데 무슨 동네 모임을 가져요? 여섯 사람이고 네 가족이니까 이건 엄연한 방역수칙 위반이잖아요. 누가 거동이 불편해서 찾아뵈야 한다거나 딱히 까닭이 있다면 또 모르겠습니다. 방역수칙 예외 조항에 방송을 넣어준 건 이렇게 동네 모임 하라고 넣어준 게 아니란 말이죠. 전진 씨, 류이서 씨가 음식을 준비하면서 김구라 씨 부부 칭송을 하더라고요. 류이서 씨가 언니 너무 지적이고 예쁘시다, 성격도 좋다 이렇게 얘기하고 전진 씨는 우아하시다 칭찬을 보탰죠. 그런데 전진 씨가 한 달 전인 일월 십삼일 엠비씨 라디오스타 칠백삼 회에 출연했을 때도 김구라 씨 내외와 만난 에피소드를 전했습니다. 이 같은 얘기를 라디오스타에서 한 거예요. 그리고 또 같은 얘기가 동상이몽에서 반복된 거고, 이날 대화 내용은 김구라 씨 부부가 서로에게 끔찍이 잘한다, 더도 덜도 않고 다 그 얘기뿐이었습니다. 조갑경 씨가 틈틈이 남편을 향해 오빠는 나에게 왜 그렇게 안 해주냐 투정을 부렸고요. 이날 방역수칙을 어겨가면서까지 그 이웃 모임을 가진 이유가 김구라 씨 부부 칭송을 위해서인가요? 김구라 씨나 홍서범 씨가 제작진의 요구를 무작정 따를 위치는 아니잖아요. 오 인 이상 모여서 밥 먹지 마라, 뉴스에서 또 재난 문자로 귀에 못이 박히도록 고지를 하는데 왜 말을 안 들어먹죠? 전진 씨가 케이비에스 수미산장 첫 회에 나와서 결혼을 하고 나니까 일이 없으면 불안하다 고충을 털어놓더라고요. 그 마음 백 번 이해 갑니다. 하지만 이건 아니죠. 동상이몽 너는 내 운명 부부 예능이잖아요. 두 사람이 오순도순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동상이몽 너는 내 운명이 월요일 밤 방송이죠. 그 전날, 그러니까 같은 에스비에스 일요일 밤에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남자 여섯이서 엠티를 갔습니다. 김종국, 김희철, 이상민, 배정남, 기존 멤버에다가 반고정이라는 탁재훈, 김준호 씨까지. 인적 드문 산골이긴 했어요. 그러나 방역당국에서 여행 가지 말라고 당부하는데 한 차에 타고 몰려가서 한 방에 모여 앉아서 밥해 먹고 딱지치기하고 윷놀이하고. 요즘 여럿이서 어디 놀러 갈 생각 못 하잖아요. 우린 상식이라는 게 있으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뭐 타임슬립이라도 했나요? 아니면 우리 보고 대리만족해 이런 배짱인가요? 화요일 밤에 방송되는 불타는 청춘을 보면 매회 열 명 이상의 인원이 좁은 방에 둘러앉아 밥을 먹고 장시간 이야기를 나눕니다. 최근에는 날이 너무 추워서 바깥 평상에서 밥을 먹을 수 없고 외부 활동도 하기 어려웠으니까요. 그러면 식사를 마친 후에는 마스크를 쓰고 이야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방 두 개로 나눠서 대화를 한다거나 인원을 좀 축소한다거나 하는 게 맞지 않나요? 연예인들이 제각기 소속사며 가정이 있고 그리고 샵도 다 다르잖아요. 여러 인원들이 뒤섞여서 활동을 하는 건데 왜 이렇게 안전불감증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기본 틀, 기본 멤버가 있는 경우에는 좀 양해를 해줘야죠. 예를 들면 뭐 런닝맨, 집사부일체, 케이비에스 일박 이일 같은 경우 다섯 명 이상 모이면 안 되니까 당신은 이번 주에는 나오지 마시라, 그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 어쩔 수 없다고 봐야 되는 건데 이 멤버를 줄여도 시원찮을 판에 자꾸만 멤버를 추가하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목요일 밤에 방송되는 만남의 광장은 지역 특산물을 이용해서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메뉴를 제공하는 좋은 취지의 프로그램이죠. 백종원 씨를 주축으로 김희철, 양세형, 김동준 씨가 기본 멤버이고 거기에 초대 손님이 한둘씩 와서 일을 돕는 구조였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우왕좌왕하는 사이에 어느새 유병재 씨가 고정 멤버로 추가되었는가 하면 매회 초대 손님이 또 오고 있습니다.
궁여지책으로 지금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손님들에게 신메뉴를 대접하게 됐지만 역시 매번 여섯 명 이상이 밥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을 봐야 합니다. 그냥 방역수칙에 맞게 기본 멤버만 가지고 하면 안 되나요? 어쨌든 에스비에스는 수요일에 방송되는 골목식당 외에는 다섯 명 이상이 계속 먹고 떠드는 걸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엠비씨를 좀 볼까요? 볼빨간신선놀음, 이건 뭐 리얼리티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이 시국에 왜 이런 먹는 프로그램을 새로이 런칭했나 했습니다. 하지만 네 사람이 이렇게 그냥 나란히 앉아서 앞을 보고 먹는 거라서 네 사람이니까 그래도 좀 낫다 싶었어요. 그런데 웬걸 오 회 이월 십이일 그리고 육 회 이월 십구일 유민상 씨가 합류했더라고요. 남자 다섯이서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먹고 떠드는 거예요. 칸막이 없었습니다. 근데 참 이상한 것이 제가 엠비씨 옴부즈맨 프로그램 탐나는 티비에 출연했는데 두어 달 전에는 대기실에서 대본 리딩을 할 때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됐어요. 제작진들은 착용하고, 왜냐하면 출연자는 화장을 했으니까, 메이크업을 받았으니까. 그런데 이 방역수칙이 강화된 후에는 대기실에서도 마스크를 해야 하고 그 녹화장에 착석을 할 때까지 마스크를 하고 있다가 빼고 촬영을 했어요. 그리고 대기실에서 간식도 먹을 수 없었고 물도 그 녹화장에서만 마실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시사 교양 쪽에서는 철저하게 하고 있는데 예능 쪽은 별 신경을 안 쓰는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놀면 뭐하니 동거동락도 이 시국에 왜 굳이 여럿이 뒤엉켜서 게임을 하고 먹고 자고 할 일인지. 그런가 하면 이월 십구일 나 혼자 산다에서 박나래 씨가 한의원에 가서 상담을 하는 장면이 나왔는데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더라고요. 이것도 지적을 받았습니다. 요즘에 병원에서 상담을 할 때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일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방역수칙 상식인 거예요. 케이비에스를 볼까요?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 새 시즌이 시작됐는데요. 기존 멤버 네 분의 매회 초대 손님이 오고 있습니다. 역시 다섯 명 이상이 밥 먹는 장면이 나오는 거죠. 또 새로 시작한 수미산장, 이 프로그램은 다섯 명으로 출발했습니다. 여기 손님이 또 더해지는 구성인 겁니다. 나라에서 하지 말라고 하면 그냥 따르는 시늉이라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온 국민이 이 방역 수칙을 지키느라고 고군분투 생고생들을 하고 있는데 방송사들, 연예인들 이거 뭐 특권이에요? 연예인 진짜 특권 참 좋아합니다. 방역 수칙을 잘 지켰다, 이렇게 자막이 맨날 나오잖아요. 방역 수칙에 맞춰서 잘 촬영을 했다. 이게 코로나십구로부터 보호해주는 게 아니죠. 방송이 모범은 보이지 못할지언정 상식은 지켜줘야 하잖아요. 제발 상식 좀 지키세요.